가을하면 생각나는 단어, 바로 알록달록 화려한 단풍이죠. 이 화려한 단풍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팔공산 단풍축제가 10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팔공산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화려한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한 팔공산에서 제19회 팔공산 단풍축제가 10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의 일정으로 팔공산 갓바위 지구 중앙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로 19회째를 맞이하는 이번 행사는 팔공산 단풍축제 추진위원회 주최로 열렸으며, 대구의 명산 팔공산의 오색찬란한 단풍으로 가을 나들이객의 발길을 재촉했습니다. 주요 프로그램으로 단풍길 걷기, 시민 단풍가요제, 초대가수 공연, 팔공산 먹거리촌 대표음식 전시 및 품평회가 열렸으며, 순두부 1,000인분 무료 시식회와 특산물 반짝 경매 등 다양한 시민 참여 및 체험 프로그램을 선보였습니다. 배기철 동구청장은 다양한 행사와 풍성한 먹거리가 마련된 축제장을 찾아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마음껏 만끽하고 단풍 가득한 행복한 추억 만들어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단풍은 세계적으로 아름답기로 아주 유명하죠. 그중에서도 우리 동구의 팔공산 단풍길은 대구시의 추억의 가을길로 선정될 만큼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이곳 팔공산 단풍길 걸으면서 깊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고 또 맛있는 음식까지 함께한다면 아주 즐거운 여행이 되겠죠. 동구뉴스 조수아입니다.